안녕하세요. 투자자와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 강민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종목은요, 스킨앤스킨인데요. 스킨앤스킨이 거래가 정지된 후 거래가 재개된 첫날인 어제 주가가 폭락하더니 오늘은 상한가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 장이 안 좋다 보니까요, 이 단타 치는 데 맛이 들려서요, 아침마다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아침에 단타로 수익 낸 거 인증샷 보여드릴게요. 3월 23일 문배철강, 부국철강 각각 5.77%와 4.25%, 3월 28일 효림로봇 5.22%, 3월 29일 동원수산, 한성기업 각각 6.19%와 8.86%, 3월 31일 캐몬, SL바이 각각 6.27%와 9.34%, 4월 4일 멜파스 7.45%, 4월 6일 AT세미, 금강철강 각각 8.23%와 6.52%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다 수익률이요, 5에서 10%에 달하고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전략을 바꿔봤습니다. 이런 시국에서는 이렇게 단타로 수익 내면서 종목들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으셔서 매일 아침 단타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직장인분들 월급 생각해보시면 저는 이미 지금 약 1,000만 원에 가까운 돈을 이 단타로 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카톡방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이요, 아침에 정신 없어요, 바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8시 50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8시 50분에서 8시 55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 시초가에 5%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단 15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매일 아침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8시 50분경에 이렇게 문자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안에서 최소 50% 급등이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에 계시는 주주님들이 매일 제 말 듣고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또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이 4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자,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4월 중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단톡방에서요, 이 일동제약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듣고 많은 분들 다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습니다. 카톡방에서 제가요, 이날 들어가셔가지고 다음날 급등 나올 거니까 시초가에서 최소 20%만 먹고 빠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음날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게 고맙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강민 말만 믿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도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4월이니까 숫자 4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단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번 주도 열심히 일하시고요. 또 열심히 쉬시길 바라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동안 거래 정지 상태였던 이 화장품 제조사인 스킨앤스킨이요, 거래가 재개된 첫날인 어제 주가가 약 20% 넘게 폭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주 긴 장대 음봉이죠. 자, 그런데요, 오늘 지금 또 반대로 주가가 아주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장중에 29.83%까지 오른 고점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지금 등락을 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이 주가 상승 같은 경우에는요, 전날 이 최대 주주인 더편한 등 주요 주주들이 스킨앤스킨의 경영 안정성과 책임 경영을 위해서 보유 주식에 대해 자발적 의무 보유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자, 공시 보시면요. 자, 기타 경영 자율공시, 최대주주 등 주요 주주의 자발적 의무 보유, 당사의 최대주주 더편한 등 주요 주주는 스킨앤스킨의 경영 안정성과 책임 경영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보유 주식에 대하여 자발적 의무 보유를 결정하였습니다. 자, 대상자, 최대 주주 등 주요 주주, 의무 보유 기간 2022년 4월 5일, 어제죠. 어제부터 2025년 4월 4일 3년 동안입니다. 자, 의무 보유 주식은요, 더편한, 자, 1억 2135만 9223주, 한재진 920만 347주, 정은영 774만 4,400주입니다. 자, 이 같은 공시에 지금 오늘 주가가 상한가에 근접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자, 스킨앤스킨은요, 지난달 이 최근 4사업연도 연속으로 영업 손실이 발생을 해서 이 상장 폐지 사유가 자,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으로 지정된 후에 거래가 정지됐었죠. 자, 그런데 지난해 연결 기준 이 영업이익이 자, 9억 5,800만 원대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하면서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위원회가 거래 재개를 결정을 했죠. 자, 보시다시피 스킨앤스킨 여전히 상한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23.86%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다가 다시 주가가 내일은 또 소폭 빠질 것으로 전망이 되긴 합니다. 자, 일단 지금 최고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점인 457원. 자, 이렇게 스킨앤스킨의 그동안 악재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악재들을 해소시키고 이 최대 주주들이 의무 경영, 책임 경영을 다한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발적 의무 보유를 결정했다고 공시까지 나온 상태고요. 흑자 전환으로 돌아서면서 다시 거래 재개가 된, 그리고 상장 폐지 위기를 모면한 우리 스킨앤스킨의 주가가 앞으로도 더욱더 고공행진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요, 제게 항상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 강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